Three, two, one.
근데 내가 옆에 있었어? 내 옆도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오.
국민행 밑으로 잘 깔아.
또 늦게 발표 좀 이상해.
딱 안 되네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한 번 더. 남 안 죽이게 조심.
바닥 조심하세요.
밟고. 밟고, 밟고, 밟고. 잘했어요. 살기만 하기.
바닥 조심하세요.
기화를 준비. 달았다. 여기까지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할 준비하고. 아니 그대로.
만화 왜 이래 진짜.
바닥 조심하세요.
밟을 준비. 밟고, 밟고, 밟고. 피하고.
끝까지 봐요. 끝까지.
제집 잘 썼고. 힘싸움. 삼 초 칼 떼고.
바닥 조심하세요.
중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땡겨진다.
끝까지 봐요. 끝까지.
충전기 올리고 갠생 켜야 돼 이건. 많이 겹쳐.
밀자. 딜 좋아. 굉장히 잘 밀었어.
이 단계.
끝까지.
세 번째 피해. 피하고 차단, 피하고 차단, 피하고 차단.
일 번 차단.
마수만 붙인 게 준비.
이 번 차단.
피하고 차단.
우와.
응, 일단 빠졌어.
피하고.
삼 번 차단.
상관님 전부에 거기.
올라 올라가서 해야 되나?
올라가서.
올라가서의 여유 안 되면. 파더 펀터 셀린이야. 파더 펀터 셀린 준비해.
경로에서 빠지세요.
타 그냥 안전하게. 어차피 삼 초에 타 그냥.
안 올라오냐?
바닥. 다음 아로마 섹샤다. 아로마 섹샤 힘싸움 대처하고 광선 맞지마.
빠지세요.
맞지 말라니까.
죽었는데?
괜찮아. 핸진 전부해 빨리. 어, 힐러 탈 준비해.
튕겼나 보다 짱크님.
힐러 탈 잘해.
프리필하고.
경로에서 빠지세요.
힐러들 타고.
짤. 바닥 조심하세요.
인생이 켜 그냥 이거 한번.
빠지세요. 이 번 차단.
인생이 올려. 아파.
아, 아직 없네.
올라가고. 아리섬 올라와서 전부 해야 된다.
시차가 안 보여.
말이 없는 거 보니까 튕겼나 봐.
핸즈엔즈
엔지엔지랑 저.
핸즈 긋고.
거긴 모르겠지.
구슬, 구슬.
일 번 차단.
나와서 죽지마 제발.
이 번 차단.
구슬 피해.
내가 볼게 짤.
바닥이랑 구슬.
네모 쪽. 내가 볼게.
삼 번 차단.
내가 볼게.
앞에 가서 해.
튕겼다. 뒷거 튕겼어.
제대로 타고.
짱 그냥 삼 패 시작하면 뭐 할게.
그냥 왔어 왔어 왔어.
삼 단계.
버프 돌려 있네. 출사코까지.
아직 안 일어났는데.
지금 접속하고 계신데요.
어. 치트도 안
향도 돌려줘야지. 아프다 이제부터 잘 버텨야 돼.
와우, 왜 무슨 설정?
씨발 튕긴 거 같은데. 근데 왜 이렇게 심하냐?
원딜 한 점에 용 아니면
남발해도 돼?
뭐랬어요?
원딜 피해 바닥.
오신 건가?
오신 거 같은데? 오셨나?
아직이요.
오케이. 오면 얘기해줘요.
수행사제야.
이거 땅크님 거 한 명 누가 먹어야겠는데?
원딜 뒤에 꽂히고.
땅크님 몇 번, 몇 번째예요?
가운데 거, 제가 가운데 거.
가운데 진아가 먹어야 돼.
두 번째 거.
뭐 내가 가운데 거 먹을게.
짤 가운데 거 짤.
맞나요?
원딜들아.
로딩 중이에요. 아니, 모든 설정이 다 돌아온 것 같아.
아.
볼륨이 엄청 크고.
앞에 거.
이상하게.
아, 오케이,
내가 뒤로 갈게. 내가 뒤로 갈게.
blue, blue screen
삼 번 차단.
구슬 피해. 구슬 구슬 나온다.
구슬 밟지 말고. 구슬.
이거 이거 누가 먹는 건데?
준비. 구슬 피해서 와. 일 초. 하자.
가요.
저 왔어요.
너무 빼지 말고.
어, 근데 지금 시차가 멀어요.
아, 네. 파이팅.
괜찮아.
바닥 조심하세요.
회전부에.
우선 일어나시고. 보조 위치 지금 한번 봐봐. 어디 있는지.
보주 봐, 보주 지금.
보조 들 사람
그러니까 여기 세 개는 원딜이 드는 거야.
쫄 광 치는 거.
쫄광.
바닥 조심하세요.
중에 칼날 피해. 규탄 와야 돼. 규탄 앞으로, 냄도 앞으로. 갠생에 다 끼고. 대마지. 탱. 괜찮아, 해. 사 번 쳐야지, 원딜들아. 따라고. 짤. 앞으로 땡겨. 탱커 뭐해.
선보토, 선보토, 선보토 일어나, 제발.
아, 일어나자마자
보조 들은 사람 확인해.
아.
보조 확인해. 기다려.
씨발.
포탈 한 명 앞으로. 뒤로. 어, 그치. 잘했어.
야, 아, 못됐다 이거.
가장 먼 거 들고 오고, 분들을.
뭐, 보조 먹어.
보조 들고 오고.
보조 먹어.
나 못 먹어, 보조. 내가 먹을게, 너 내가 내가 먹어.
보조 먹어. 포탈 탈 준비. 보조 아닌 사람.
준비. 일 초야. 아. 괜찮아, 해. 똑같이 하는 거야. 그냥 보조 신경 쓰지 마, 이제. 피하기만 해.
냄새 좀 쳐봐.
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냄새 쳐봐.
원딜 한 점 해주고, 웬만하면.
이거 못 피하네.
그 씨씨 넣고 이번에 쫄 절대 들어가면 돼. 탱 빼. 탱 빼.
아류 있으면
빼고, 평고.
평고 치고.
탱 외생에 넣어라.
외생에 이미 들어가 있어.
다 왔어, 다 왔어.
냄새 밀어.
죽여, 쫄 죽여, 쫄 죽여.
쫄 죽이고 냄새.
쫄 죽여, 쫄 죽여.
오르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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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솔.
쫄, 쫄.
냄새 밀어, 냄새 밀어.
냄새, 냄, 냄 점사, 점사. 다 올려, 희상 올려.
일단 저 넘어가.
멀리 나가, 멀리 나가.
일단 그냥 한 개 그냥 죽어도 돼.
오케이, 냄새 밀어.
냄새 밀어 그냥. 다 올려, 다 올려. 다 잡았어, 집중해.
죽여, 죽여, 죽여.
냄새한테. 겐생에 다 올려, 희상 올려.
아이씨, 튕기는데 왜 잡아?
나이스.
튕기니까 잡는 거지.
아.
대박, 대박. 이걸 잡았네. 아, 마지막 소리 램드 안 붙어서 다 날렸네.
땅크님이 튕겨서 잡았다.
아.
아, 아, 아.